오, 형. 막 살짝 머리 속각이 잽으로 도망가네.
어, 몸무게, 몸무게. 그렇지. 너 위에 투, 왼치고 찌고, 투로 찌르 한 번씩. 그렇지. 그거를 반복해. 손 찌르고, 찌고.
네. 세더. 아니 세더. 만들어가. 좀 앉아서.
머리 당기지 마. 체중 앞으로 가. 체중 앞으로. 체중 앞으로 가. 다시 돌아.
만들어, 만들어가.
앞손으로. 앞손, 앞손으로.
잽 주고 한번 해봐. 잽 주고 한번 해봐. 잽 하나 주고 해봐. 또 주고. 그래.
머리, 머리, 머리.
자, 머리 들고 버스.
머리 조심해야 돼. 들고 다시 앞손 써. 앞손을 더, 더 써. 몸무게 해야 돼. 한 손만 써. 한 손은 가드해. 가드하고 투 준비해.
잽 주고 하자.
오른손 투 준비하고.
잽 주고 하자.
다시 앞손 살리고. 오면 투 준비해. 투 준비해. 오른손 들고 투 준비해. 아니, 머리 들어가면 안 돼. 집중.
아, 좋았다. 그런 거 좋았다.
앞손 쓰고 돌아.
오른손 앞에
앞손 더 써. 잽, 잽. 오른손 준비하고, 투 준비하고. 중간중간에 보이면 투 밀어 넣어.
어, 맞다.
밀어 넣어.
에이, 짜네, 이거.
몸박, 몸박, 몸박.
이거 싸가네, 이거. 아이, 짜네, 이거.
몸 보다가 몸, 땡! 에이.
팔 말고.
돌아, 돌아. 돌아 나와. 그렇지. 잘했어. 다시. 잽. 잽 쏘다. 투 준비, 투 준비. 몸, 몸 오면은 바로 백이야. 투 밀어 넣어, 한 번씩. 못 오게 투, 그렇지.
아이씨, 자식아. 타이밍을.
투 밀어 넣어. 온다. 에이. 백! 해야지. 다시.
이거 끝나고 준비.
잽 써, 앞으로 써.
상호야. 상호야, 저것 좀 네가 해주라. 재현이 준비하고.
다시, 다시. 앞으로 넣어서 밀어 넣어, 잽.
야, 주먹 힘내라.
아이고야.
아, 나오는 걸 보고 해. 나오는 거 보고 해.
한 손으로 밀어, 한 손으로.
보지 말고. 타이밍 보지 말고 딱 나오는 거 보고 반응.
한 손으로 밀고, 한 손으로 찌르고. 그렇지. 치, 쳐야 돼.
상대방 오른손 왼손의 반응.
밀면 안 돼. 쳐야 돼, 쳐야 돼. 잽으로 툭, 툭 쳐.
응.
밀어 넣어서 이마를, 이마를 툭 쳐서 밀어. 가다가 모르게. 그렇지. 툭, 툭 쳐서. 또 돌아 나와.
응, 지금
돌아 나와.
자, 주먹 나오는 거 하나씩. 야, 주먹 나오는 거에 반응을 하는 연습하는 거라고. 그래. 또 주먹 나오는 거에 반응해. 야, 이따가 보, 주먹 봐. 그래. 그러니까 반 나오는 거에 반응해라고. 뭐야 이거 지금 이때 뭐야 그래.
밀어 넣어, 밀어 넣어야 돼.
백?
어, 머리 조심해야 돼, 머리. 투, 투를 밀어 넣어야 돼. 오른손이 안 나오면 안 돼. 그렇지.
야, 반응해라고.
계속 못 오게.
주먹에 반응해라고. 알잖아. 그 주먹 반응하게 그 니꺼잖아 그냥 그냥. 주먹에 반응. 반응 연습.
아까 했던 거 얘기했던 거 해보자. 투 밀어 넣고.
반응 연습. 알지. 오른손인데.
준대야, 앞으로 가지 말고 back step, back step.
야, 그러니까 주먹 보고 반응. 그냥. 자,
Back, 그렇지. 잘했어. 다시 한 번 더. 그거 한 번 더 해보자.
반응. 왼손 나오면 뭐야? 왼손 나오면 뭐고 오른손 딱 왼손 오른손에 반응. 자, 더 떨어져, 떨어져, 다시 떨어져, 놔줘, 놔주고. 자, 반응. 오른손 왼손에 반응. 반응. 자, 오른손 딱 내잖아. 왼손 내잖아. 아까 그건 뭐야? 반응.
해야지. 어. 두 잽으로 찔러. 찔러 넣어, 찔러 넣어.
아이, 늦어, 늦어.
너무 앞으로 밀어 넣으면 안 돼.
빨리 반응해야지.
잽. 그죠? 상대방 손목, 어, 투 찌르고 또.
야, 왼손 내고 있으면 뭐야?
집중해, 몸 집중해.
왼손 냈잖아. 아까 뭐야? 그래. 나왔을 때 이걸 해야지.
집중해, 집중해. 상대방 못 가. 손 뻗기 전에 몸 본다. 머리 조심하고. 잽, 잽. 아이고, 네. 그냥 근데 그렇게 수그리면 안 돼. 반칙이야, 반칙. 어, 허리 펴고.
줄에 힘내고.
발로 해, 발로.
그래, 좋아.
파이팅! 그렇게 손 뽑고 있으면 안 돼. 툭 쳐야 돼. 손 뽑고 있으면 반칙이야. 툭, 툭 쳐야 돼. 그렇지, 그렇게 쳐야 돼. 오른손 올리고.
인사.